와. 아니, 우리 이제 슬슬 학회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같이 할까 오늘?
그럼 따로 하려고 그랬어?
어? 안녕하세요, 선배님.
오셨습니까?
어, 어 그래. 아, 그래서 뭐 주제는 무엇으로 할 예정이지?
어, 항생제 내성균에 대해서 좀 어, 다뤄볼까 하는데.
아, 야, 언제까지 이렇게 쇼를 해야 되냐, 병원에서.
하, 올해까지만 좀 플리즈. 내가 좀 스캔들이 많았잖아?
네. 나희야, 얼른 와라. 오므라이스 다 됐다.
벌써? 진짜 금방 뚝딱 다 했네. 와, 맛있겠다.
아니, 배고프다고 난리친 게 누군데. 맥주!
아, 뭐 한 캔은 음료수니까.
오케이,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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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시원하겠다. 자, 일단 건배부터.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윤 셰프님.
아이고, 별 말씀을요. 맛있게만 드셔주세요. 뭐야, 뭐야. 야, 재석이니?
아, 형.
음.
오, 뭐야?
왔어요?
잠깐만. 나 지금 타임 오프 하는 거 아니지? 둘은 지금 이혼 전이고 여긴 신혼집이고 나는 지금 눈치 없는 도련님이고.
그렇지. 타임오프는 아닌데 너는 눈치 없는 도련님 맞지?
학회 준비할 게 있어서 왔어요. 자료 공유도 해야 되고.
음, 학회 준비. 오! 오므라이스? 와, 진짜 맛있겠다. 형이 했어?
앉아요, 같이 먹어요.
그럴까요? 그럼?
에이샤.
아, 그, 저기 생각해보니까 내가 약속 있는 거를 깜빡했네요. 그럼 두 분 좋은 시간 보내든지 말든지.
어, 왜 같이 먹지? 네가 눈치 줬지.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쟤 원래 들어왔다가 바로 나가는 거 좋아해. 응. 어서 먹어.
Thank you.
아니, 오늘도 끝나고 집으로 갈 거지?
음, 그게 편하긴 한데 나 때문에 괜히 도련님 불편한 거 아니야?
아이, 뭐 불편해, 집 간 놈이. 요즘 집 알아본다 그러더라, 독립한다고.
진짜? 나 때문에?
뭐 너 때문이야. 그냥 뭐 때가 된 거지, 뭐. 자유롭고 싶겠지 뭐, 내 잔소리에서 벗어나고.
그래도 괜히 좀 그렇네. 오늘은 딴 데 가서 할까?
아이, 뭐, 뭐 그럴 필요 있어, 뭐. Oh my god.
받아, 얼른.
아니, 진료실 가서 받으면 돼. 괜찮아.
아이, 받아. 어머님 전화 안 받으시는 거 제일 싫어하시잖아. 나 먼저 간다.
아니, 아, 이따, 이따 톡할게.
네.
들어가도 됩니까?
음, 많이 기다렸지. 중간에 응급 들어와서 예약 환자가 밀리는 바람에.
아, 괜찮아. 뭐 논문 보고 있었으니까.
근데 왜 눈치를 봐?
누가? 내가? 아니, 나 그냥 본 건데 왜?
뭐, 맞는데 눈치. 왜? 또 뭐 잘못한 거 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 아까 봤거든. 로비에서 엄마랑.
아, 난 또 뭐라고. 아니, 근데 왜 누, 네가 눈치를 봐? 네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laughs> 그러게. 야, 습관이 무섭다, 사람이.
나 배고파. 가면서 얘기하자. 솔직히 아직 좀 불편하긴 하더라. 갑자기 어머니를 딱 마주쳤는데 나도 모르게 몸이 얼어붙더라고. 어머님도 불편해하시는 것 같고.
뭐 아무래도
참 묘해. 시간이 지나도 마음이 기억하고 있나 봐. 힘들었던 감정들은. 그냥 빵긋 웃으면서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그럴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laughs> 이렇게 그렇게 억지로 한다고 되니? 너무 마음 쓰지 마. 우리 천천히 가기로 했잖아.
음, 알아. 그냥 그렇다고.
우리 뭐 먹을래? 오늘 밖에서 먹고 들어가서 그냥 학교 준비하자.
좋아. 솔직히 네 오므라이스 그냥 그랬어.
이게 무슨 소리야? 너 어제 이거 맛있었다며? 너 그럼 뻥친 거야?
아이, 팩폭 고치려고 노력 중이야. 나 요새 거짓말 잘해.
와, 와 이거 배신감 쩌네. 아니 그냥 차라리 팩복을 해. 오, 씨. 어! 일찍 나왔네요, 송나희 쌤?
아, 좋은 아침이에요, 윤규진 쌤.
응.
뭐야? 너 또 왜 이렇게 피곤해? 어제 늦게 잤지 또?
응, 두 시 반쯤? 아, 일 차로 정리하고 자느라.
아니, 당장 내일 학교인 것도 아닌데 뭐하러. 쉬엄쉬엄 해요. 아유, 저 봐봐.
쉬, 지는 다 정리해놓고서 나보고 쉬엄쉬엄 하래. 너 나 이기려고 그러지? 그래서 일부러 집으로 불러다가 집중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래, 내가 너 망하게 하려고 집으로 불러갖고 직접 됐다. 어쩔래? 아이고, 야, 딱딱, 야, 딱딱, 야, 딱딱.
아유, 어지러워. 하지 마.
뭐가 어지러워, 뭐가 어지러워요. 우구구구구. 우와! 음, 학회 주제를 바꿔야 된다고?
어, 좀 그래줬으면 좋겠어. 겹치는 부분이 너무 많잖아.
음, 일단 내가 고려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어요.
알겠어. 확인 좀 해줘. 부탁 좀 할게.
음, 그러죠. 그래요. 음.
어.
가십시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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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
학회 주제가 겹쳐요? 바꾸래요, 송 선배가?
어, 나 가서 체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이런 젠장. 그래, 아, 아, 아 가봐. 먹어, 먹어. 나눠 먹어, 나눠 먹어.
아, 진짜 불편하다, 불편해. 아니, 저게 뭐냐고. 이혼한 부부가 한 병원에서 계속 티격태격.
아, 내 말이, 어? 근데 맨날 규진 선배가 일방적으로 당하잖아. 좀 안 됐어.
안 됐지. 아니, 당하는 것도 그런데 솔직히 송 선배 원장님이랑 썸이라도 탔지. 야, 규진 선배는 부쩍 외로워 보이더만. 최근에 힘든 일도 있었고.
야, 주변에 뭐 소개시켜줄 사람 없냐? 그런 낙이라도 있어야지.
아, 글쎄. 아, 있다. 우리 사촌 누나. 저번에 닥터스 보면서 딱 자기 스타일이라고 했거든. 나이도 얼추 비슷하고.
잘 됐네. 야, 이참에 소개시켜드려. 야, 선배야, 너 좀 챙기냐? 이럴 때 은혜 갚아야지.
그럴까? 어? 그럼 쇳불도 단 김에? 아, 근데 연락 안 한 지가 좀 됐는데.
아,
선배님, 점심 드시러 가세요?
응. 왜?
잠깐만 저랑 어디 좀 가요. 잠깐만, 잠깐만.
왜 그러지?
아, 잠깐만.
왜 그러지?
잠깐 다 왔어요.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뭐 가부집 먹으러 뭐?
어, 성우야.
어, 누나. 언제 왔어?
어, 방금.
아, 이쪽은 말 안 해도 알지? 내가 남자로서 또 의사로서 제일 좋아하고 존경하는 우리 윤규진 선배님. 아, 그리고 이쪽은 저희 사촌 누나예요. 네, 근처에서 피아노 학원 운영 중이시고 선배랑 동갑. 미혼.
그러시구나. 아, 얘기 나누세요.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홍미라예요.
음. 안녕하세요.
같은 홍갑.
진료 끝났어. 점심 나가서 먹을래? 왜 답이 없어? 애들이랑 식당 갔나?
<laughs> 아, 그게 아닌데. 아, 참.
성우한테 윤 선생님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정말 좋은 선배라고.
아, 그 녀석 참 이거. <laughs>
근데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잘생기신 것 같아요. 얼굴도 더 조그맣고 코도 높으시고. 환자분들한테 인기 엄청 많으시겠어요.
환자가 저 소아과.
아, 맞다. 내 정신 좀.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으세요?
아우, 아, 아, 죄송해요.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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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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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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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야, 진짜, 진짜라니까? 내가, 내가 그냥 막 지나가는데 갑자기 홍성우 놈이 나를 그냥 막 그 다짜고짜 끌고 가가지고 그냥 갑자기 인사를 시키고 나한테 그냥
아, 그래서 소개팅을 하셨다?
아니라고. 소개팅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 그냥 그래서 그냥 예의상 그냥 적당히 talking about만 하고 그냥 정중하게 보내려고 그런 건데. 그런데
왜 분위기 좋던데? 입이 아주 귀에 걸렸던데?
입이 어디에 걸려? 아니라고. 진짜 아니야. 아니, 내가 나, 나 원래 웃는 상이잖아. 이렇게 그냥 봐, 봐봐, 나 봐봐, 봐봐.
어쨌거나 미안하네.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데 내가 괜히 그 앞으로 지나가서.
아니야, 나야, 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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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야, 쟤 그냥 가면 어떡해. 그 나 오늘 일 어떻게 하냐, 진짜.
윤규진 쫄았어. 매우 귀엽네.
어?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습니까?
음, 니들은?
방금 먹었어요.
네, 먹고 이제 커피 한 잔 하려고요.
음, 기영이는 맛있게 먹고 성우 넌 맛있게 먹지 마. 빠져가지고 똑바로 못해?
예? 예, 제가 뭘...
뭐야? 왜 그래? 너 송쌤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
뭘 잘못했지?
들어가도 돼?
<clears throat> 네.
어, <laughs> 어, 어, 음. 진료 끝났지? 어, 아니 내가 네가 좋아하는 그 카레집 예약을 했거든 오늘 저녁.
오늘은 안 돼. 고모가 김밥집 재개업 파티한다고 초대했어. 거기 가봐야 돼.
재개업, 음, 가족 파티 가야지. 음. 그럼 예약은 내일로 연기할까?
뭐, 그러든지.
어. 아니 저기 너 너 그 아까 그거 너 설마 진짜로 오해하는 거 아니지? 나 진짜 진심으로 웃은 게 아니야. 그건 진짜로, 진짜로.
아, 알았으니까 좀 나가지. 나 정희쌤이랑 마무리해야 되는데.
해야지. 이따 전화해. 기다릴게요. 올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갈게. 기다릴게.
아니, 쟤는 진짜 나이를 얼로 먹는 거야. 유치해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쓸데없이 약점 잡혀가지고 진짜 씨.
오 선배님, 퇴근 안 하세요? 아까는 어떠셨어요? 저희 사촌 누나 너무 재밌다고 따로 또 봤으면 하던데. 왜?
내 동생 성우야, 너 누가 그딴 짓 하라 그랬어? 누가 하라 그랬어? 누가 하라 그랬어?
왜 그러세요? 뭐 누나 마음에 안 드세요?
서, 선배 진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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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 선배 진정하세요.
어. 성우야, 앞으로 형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마. 형한테 말도 걸지 마. 말 걸면 죽어. 넌 안 걸어도 죽어. 어차피 너는 죽는다, 진짜.
아, 어우 잘 먹는다.
음, 역시 기운 딸릴 때는 당 충전이 최고야. 맛있다.
<laughs> 잘 준비했지?
그래, 잘했어. 음. 아, 저기 어머니 말이야.
응, 우리 엄마 왜?
요즘에도 술 자주 드시나? 우리 엄마가 걱정하시던데 좀 과한 것 같다고.
아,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아유, 그리고 얘기해도 뭐 잠깐 그때뿐이야. 이제 나도 말하기도 지친다.
에휴, 그래도 이제 연세도 있으신데.
근데 네가 웬일로 우리 엄마 걱정을 다.
아니, 엄마가 우리 엄마 걱정하길래. 아, 이제 진료 시간 됐다, 가자.
아니, 아니 근데 오 분 남았 아니. 야, 오늘 나 진료 가기 싫은데 우리 그냥 한강 갈까? 한강 가서 놀까? 어? 한강 갈까?
오랜만이다 진짜 한강치맥. 야, 간만에 하니까 참 좋다. 응? 여유롭기도 하고.
너도 맥주 마시지 그래. 차 놔두고 가면 되잖아.
응. 아니야, 나 그냥 참을래. 너 데려다 줘야지, 집 앞까지. 응. 야, 내가 사람도 별로 없는데 내가 선글라스까지 끼고 무슨 배우도 아니고, 야, 답답해. 아, 아 몰라. 아 몰라. 아유 몰라. 아유. 어, 복신복신해. 야, 너 살 붙었나 봐.
죽을래? 나 체중 변화 거의 없거든.
음. 아휴. 아.
왜 이래?
음. 나희야.
응?
너무 좋지, 이런 시간.
그러네. 너무 좋네.
<laughs> 이렇게 살면 되는 거였는데 사소한 일로 다투다가도 이렇게 또 치맥하면서 또 화해도 하고 은근슬쩍 손도 잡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구나 또 느끼고. 그때 그때 정말 미안해. 우리 이혼 전에 너한테 상처된 말 했던 거 미안해. 뭐야? 왜 이렇게 깜빡이도 안 켜고 훅 들어오기 있기 없기.
이끼.
니네 전 시동생 걔가 다희랑 결혼하겠대.
결혼?
이성적으로. 응?
나머지 하나도 확 해치워버릴까?
재석아, 어머, 다희 씨.
이제는 오빠가 좀 받아줘요. 그래야 공평하잖아요, 부부가.
그 어떤 것보다 우리 지훈이가 먼저야. 그래서 내 말은
다희한테 다시 한번 전화해봐, 얼른.
아, 대체 어딜 간 거야, 성다희.
어, 집에 없다는데? 너랑 같이 있는 줄 알았대, 나희는.